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네요. 황종태 선교사입니다. 저는 지금 페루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선교사고요. 페루에서 Business as Mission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8월달 평안히 잘 보내셨습니까? 8월은 진짜 저도 너무너무 바쁜 시간이었어요. 특히 8월달에 저희가 이제 새로운 사역지를 오픈을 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와 그리고 일적인 관계에서 좀 많은 이런 불협화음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주님의 은혜로 그리고 주님의 섭리 아래서 저희가 잘 무난히 넘기고 새로운 사역을 오픈을 해서 지금 많은 분들과 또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확실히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8월 달은. 그래서 마음의 스트레스도 좀 많았고, 그래서 아마 머리도 좀 빠지지 않았나 <laughs> 싶기도 하고, 어쨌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는 이제 준비가 된 이곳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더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기도를 해주시면 제가 더욱더 힘을 얻고 저희가 열심으로 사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의 말씀 사역과 그리고 계속해서 이게 선교 동원 사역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이제 함께하는 현지 단체 중에 시마라는 단체가 있는데, 그곳에서 청년 동원 사역을 하는데 저도 함께 하게 됐어요. 말씀이나 강의를 하루 몇 번 전하다가 이제는 협업으로 저희가 같이 청년들을 선교사에게 동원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사역을 이제 계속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사역을 보시고 기도해 주시고 라틴에 있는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런 기회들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가정은 지금 제가 9월 달은 사실은 이제 선교지를 잠깐 떠나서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하는 리더십 컨퍼런스가 있는데 그쪽에 참가해서 저도 좀 회복의 시간과 그리고 또 다른 배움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앞으로 선교를 위해서 더욱더 어떻게 발전을 해 나가야 될지 9월 달에 또 이 외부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는 10월 달에 한국을 가게 됐어요. 몸이 지금 계속해서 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라서 한국에 가서 다시 한번 치료도 좀 받고, 그리고 점검도 좀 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갑상선 그 암 수술뿐만 아니라 발 등에도 갑자기 물혹이 생겨서 또 시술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됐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복합적인 요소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함께 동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고요. 너무나 감사하게 잘 지내고 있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혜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사들을 우리 아이들이 좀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8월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간단합니다. 9월달 또 많은 일들이 있을 거라서 이제는 제가 조금 더 자주 여러분들께 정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여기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기도해 주시고요. 기도 제목 여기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또 후원이나 그리고 또 기도의 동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카톡이나 또 전화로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연락을 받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Bendiciones.